하나님의 말씀 히브리서 십이 장 십사 절부터 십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봉독하겠습니다. 모든 사람으로 더불어 화평함과 거룩함을 좇으라. 이것이 없이는 아무도 주를 보지 못하리라. 너희는 돌아보아 하나님의 은혜에 이르지 못하는 자가 있는가 두려워하고 또 쓴 뿌리가 나서 괴롭게 하고 많은 사람이 이로 말미암아 더러움을 입을까 두려워하고 음행하는 자와 혹 한 그릇 식물을 위하여 장자의 명분을 판 에서와 같이 망령된 자가 있을까 두려워하라. 너희의 아는 바와 같이 저가 그 후에 축복을 기업으로 받으려고 눈물을 흘리며 구하되 버림바가 되어 회개할 기회를 얻지 못하였느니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의 귀한 진리의 말씀, 생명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복된 시간 주시니 감사합니다. 진실로 우리 모두가 다 하나님의 뜻에 올바로 부합할 수 있는 그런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증거되는 말씀에 주께서 기름 부어주셔서 우리 모두를 하여금 깨닫게 하시고 결단하게 하시고 그대로 실행할 수 있는 삶의 자리가 될 수 있도록 주께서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가 이 세상 살아가면서 참 두려워하는 일들이 굉장히 많이 있잖아요. 근데 성경은 분명하게 우리에게 선언합니다. 영원히 우리가 두려워하며 경외해야 할 대상은 오직 성삼위일체가 되시는 하나님 한 분밖에 없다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들에게 가장 아름다운 것을 주셨잖아요. 영생과 천국을 주셨습니다. 부활의 산소망을 허락하셨습니다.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믿고 영접하기만 하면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고 구원을 받을 수 있다 하는 것이 하나님의 변치 않는 약속의 말씀입니다. 근데 이 구원을 방해하는 세력이 있거든요. 그가 바로 마귀입니다. 끝까지 속이는 자지요. 주보에는 기록하지 않았지만 고린도후서 사 장 삼 절과 사 절 말씀 제가 봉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린도후서 사 장 삼 절 사 절.
만일 우리 복음이 가리웠으면 망하는 자들에게 가리운 것이라. 그 중에 이 세상 신이 믿지 아니한 자들의 마음을 혼미케 하여 그리스도의 영광의 복음의 광채가 비치지 못하게 함이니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형상이니라. 아멘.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보이지 않습니다. 무형상이고 비물질입니다. 그러나 그리스도는 종의 형체를 입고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가 바로 하나님의 형상이다 하는 것을 성경은 선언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누구든지 복음을 바로 듣기만 하면 구원의 길이 활짝 열릴 수 있는데 간혹 어떤 사람들에게는 그 복음이 가리워져 있거든요. 그 가리워져 있는 그 사람들은 바로 망하는 자들일 수밖에 없다 하는 것을 사도 바울은 선언하고 있는 겁니다. 왜 그런가? 이 세상 신이 믿지 아니한 자들의 마음을 혼미케 만들어가지고 그리스도의 영광의 복음의 광채가 비치지 못하게 방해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사도 바울은 일깨워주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분명히 하나님께서는 그 마귀의 일을 다 멸하셨거든요. 마귀를 멸한 게 아니고 마귀의 일을 멸하셨습니다. 이를 위해서 이 땅에 오셨다라고 주님은 말씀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성령께서 오셔서 하시는 사역 세 가지 자주 말씀을 드립니다만, 요한복음 십육 장 성령께서 죄에 대하여, 의에 대하여, 심판에 대하여 분명히 말씀하신다라고 일깨워주고 있거든요. 거기에 대해서 제가 한번 봉독하는데 구 절에 보니까 죄에 대하여라 함은 저희가 나를 믿지 아니하며, 예수를 믿지 않는 것이 죄라는 거죠. 아담의 원죄로부터 이 세상의 모든 죄의 무게와 똑같은 것이 바로 불신앙의 죄다 하는 것을 성령께서 일깨워 주신다는 겁니다. 그리고 의에 대하여라 하면 이 세상에 의가 없었어요. 오직 아버지 품에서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의 독생자 그분만이 의인데, 의에 대하여라 하면 내가 아버지께로 가니 너희가 다시 나를 보지 못함이요. 그러니까 우리가 볼 수 없는 그 주님을 믿게 되는 것은 바로 성령의 역사하심이다 하는 것을 깨닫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심판에 대하여라 하면 이 세상 임금이 심판을 받았음이니라 라고 선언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성령께서 오셔서 하시는 사역은 오직 진리를 변호한다는 거죠. 죄에 대하여, 의에 대하여, 심판에 대하여 깨닫게 하신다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원수 마귀는 방해 공작을 계속 펼쳐나가고 있다 하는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일깨워주고 있는 겁니다. 불법자인 원수 마귀는 귀신들과 함께 지금도 역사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마지막 날 그야말로 심판받은 마귀와 그 사자들이 형벌받는 순간, 집행되는 순간 그 모든 것으로부터 우리는 완전히 자유하게 된다 하는 것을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원수 마귀는 처음부터 거짓말하는 자예요. 요한복음 팔 장 사십사 절 한번 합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팔 장 사십사 절, 제가 사십삼 절 읽고 사십사 절은 합독을 하겠습니다. 어찌하여 내 말을 깨닫지 못하느냐? 이는 내 말을 들을 줄 알지 못함이로다.
너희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으니 너희 아비의 욕심을 너희도 행하고자 하느니라.
났으니 너희
저는 처음부터 살인한 자요 진리가 그 속에 없으므로 진리에 서지 못하고 거짓을 말할 때마다 제 것으로 말하나니 이는 저가 거짓말장이요 거짓의 아비가 되었음이니라.
처음부터
아멘. 이 말씀에서 생각나는 존재가 바로 옛뱀이거든요. 처음부터 거짓말하는 자예요. 그는 죽이는 것이 목적이에요. 도적이 오는 것은 도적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라 라고 주님이 분명히 제자들에게 알려주셨잖아요. 그렇습니다. 우리가 예수 믿고 구원받은 하나님의 사람으로 이 세상을 살아나갈 때 늘 기억해야 될 것이 바로 원수 마귀는 지금도 우리를 속이고자 한다. 넘어뜨리고자 한다. 목적은 도적질하고 죽이기 위함이다. 함께 멸망하기 위해서 원수 마귀는 역사하고 있다 하는 것을 우리는 기억을 해야 될 것입니다. 사실 믿는 사람들은 누구나 다 모든 염려, 근심, 걱정, 불안함과 두려움까지도 우리 주님께 맡기는 것이 정상이죠. 그래야만 마땅하죠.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는 두려워하라는 이 말씀의 의미를 혼돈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주께서 우리를 위하여 모든 은혜를 베풀어 주셨으니까 우리는 이 세상 살아가는 동안 저 천성 들어갈 때까지 나 자신을 위해서 두려워하고 염려하고 불안하고 걱정해야 할 이유는 하나도 없다 하는 것을 주님이 선언을 하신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본문은 세 가지에 대하여 두려워해야 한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거든요.
주일 예배는 부활의 산소망을 가진 성도들이 하나님을 뵙는 특권의 시간이거든요. 근데 오늘 본문 속에서 분명히 선언하잖아요. 화평함과 거룩함을 좇으라. 이것이 없이는 아무도 주를 보지 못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요. 주님 앞에 나올 때마다 설레는 마음으로, 감사와 기쁜 마음으로 주님을 예배하러 나오는 성도들이 만약에 주를 보지 못한다라면 그 모든 행위가 헛수고잖아요. 결국 그 말씀의 의미를 바로 깨닫고 믿음의 길을 걸어가야 된다는 것인데, 그것은 다름이 아니라 예배하는 자들마다 한 주간 동안 어느 누구를 막론하고 자기를 만난 사람들에게 복음의 씨앗을 뿌리라는 거죠. 나는 이미 예수를 믿어서 하나님과 화목하게 된 자가 되었지만 아직 복음을 듣지 못한 자들, 그들을 하나님과 화목하게 만, 만드는 그 직책을 우리에게 하나님이 주셨으니까 늘 전도하는 삶이 생활이 돼야 된다 마땅하다는 겁니다. 그 화평함과 예배할 때 주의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거룩하여지거든요. 말씀과 기도로 거룩해진다라는 성경의 선언과 똑같이 예배할 때마다 우리에게 하나님의 거룩함이 이루어지는, 덧입혀지는 그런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넘쳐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화평함과 거룩함 없이 주를 보지 못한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이 말씀을 결코 농담으로 여겨서는 안 돼요. 지난주 월요일 날 저 명성수양관에서 개회 예배 때 제가 똑같은 이 본문을 가지고 말씀을 전하였지만 방향은 분명히 좀 다릅니다. 우리 모두가 하나님 말씀을 결코 농담으로 여기면 안 돼요. 정말 언제 어디서든지 나의 일거수일투족, 나의 중심 폐부까지도 살피시는 그 하나님 앞에 우리가 진실된 믿음의 길을 걸어갈 때 하나님은 기뻐하시고 우리의 삶을 통하여 하나님의 권세와 능력과 영광까지도 나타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근데 오늘 이 본문 속에서 세 가지 염려하라는 거예요. 반드시 염려해야 된다는 거죠. 어떤 가난이나 질병이나 실패나 사건 사고 당할까 봐 두려워하라는 그런 맥락이 아닙니다. 어디까지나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은 성도로서 마땅히 해야 될 두려움 세 가지가 있다는 거죠. 그 두려움을 가져야 되는데 어떤 것이죠? 첫 번째는 내 주변에 하나님의 은혜에 이르지 못하는 자가 있을까 두려워하라는 거예요.
화목하게 하는 직책을 하나님이 주셔서 늘 복음을 전하는데 그 복음을 들은 사람이 하나님의 은혜에 이르지 못할까봐 그것을 우리가 염려하고 근심하고 이를 위해서 기도하는 자가 되어질 때 하나님께서는 그야말로 그 영혼이 구원의 길에 들어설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역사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 두려워하는 게 뭐죠? 내 안에 쓴뿌리가 나서 괴롭게 하고 많은 사람이 더러움을 입을까 봐 두려워하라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복음을 열심히 전했는데 그 복음을 전해들은 사람이 복음 전한 사람의 삶을 보고 그야말로 부흥사들이 말하는 표현 중에 니나 잘해라 라는 그런 마음을 가지게 된다라면 그거야말로 안타까운 일이고 불행한 일일 수밖에 없다 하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혹시 내 삶 속에서 쓴뿌리가 날까봐 그것을 두려워하라는 거죠. 그 쓴뿌리가 남으로 임하여서, 인해서 내가 먼저 고통을 받게 되는 것이고 괴로움을 겪게 될 것이고 그 결과 다른 사람들에게까지 악영향이 미칠 수 있으니까 그것을 두려워하라라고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세 번째는 뭐죠? 장자의 명분을 판 에서처럼 망령된 자가 될까봐 그것을 두려워하라는 거예요. 그래요. 복음을 전하다 보면 가장 많이 듣는 얘기 중에 하나가 먹고 살기 바쁘다, 그 얘기를 많이 해요. 예전엔 신앙생활 열심히 했는데 지금은 너무너무 바빠서 현실의 문제 때문에 신앙생활 계속하지 못하고 있다, 그런 고백을 하는 분들이 꽤 많아요. 그들에게 제가 권하는 것이 바로 메시지를 계속 확인했으면 좋겠다. 우리 교회 주일 예배 동영상이 유튜브에 올라가니까 그걸 보고서라도 최소한 믿음을 유지할 수 있도록, 지킬 수 있도록 애쓰는 모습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것이고, 그러면 분명히 현실의 문제를 다 뛰어넘을 수 있는 믿음을 하나님이 주실 것이다 라는 권면을 하죠. 그러면 굉장히 감사하다는 표현들을 많이 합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된 믿음의 사람들은요, 그 축복이 얼마나 귀한 것인지, 얼마나 아름답고 영원한 것인지 하는 것을 잠시 잠깐이라도 잊어서는 안 되는 겁니다. 정말 내게 주신 하나님의 축복, 하나님의 약속, 그 영생과 부활의 은혜가 그야말로 그 무엇보다도 귀한 것임을 우리가 안다라면 아마 원수마귀는 결코 그를 근접하지 못할 것이다 하는 것을 우리가 기억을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많은 분들이 신앙생활 열심히 하다가 지금 중단한 것을 대수롭지 않게 생각을 해요. 별일 아닌 것처럼 그렇게 여기고 있어요. 그건 역시도 원수마귀의 궤계라는 것을 우리가 깨달아야 될 것입니다. 믿음을 버린다는 것은요, 망령된 자가 되는 겁니다. 에서가 너무너무 배고프니까 그 야곱에게 구하잖아요. 야곱은 이제나 저제나 몇 분 차이로 늦게 태어났는지 모르지만 아무튼 장자가 못 됐잖아요. 항상 그가 소망하는 것은 장자의 명분을 갖게 되는 거거든요. 다른 것 하나도 안 부러워요. 에서가 아무리 뭐 기골이 장대하고 남자답게 생겼다 할지라도 그걸 부러워하지 않았어요. 장자의 명분, 그것 놓쳐버린 것, 그것이 너무너무 애석하고 호시탐탐 정말 장자의 명분을 얻을 수만 있다라면 야곱은 행동으로 취하려고 늘 마음을 먹고 있었을 겁니다. 그런데 사냥을 나갔던 에서가 허탕을 치고 기진맥진해서 집으로 왔는데 동생이 팥죽을 끓이고 있으니까 뭐 팥죽 한 그릇만 사오고, 장자의 명분 나에게 주면 이 팥죽 주겠다, 고기도 주겠다. 그러니까 그래, 너 가져라. 그것이 얼마나 망령된 행실인가 하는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조명을 해주고 있는 겁니다. 일깨워주고 있는 겁니다. 아울러 경고하고 있는 거예요. 믿음을 버리는 것은 바로 장자의 명분을 팔아버린 에서와 똑같은 모습이다 하는 것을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일깨워주는 겁니다. 회개할 기회, 그야말로 이 세상 사는 동안만 내게 주어진 기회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을 하고, 누군가가 복음을 전하면 그야말로 그 복음의 내용이 무엇인지 귀를 기울이는 그런 마음을 가진다면 그 사람은 참으로 복 있는 사람이다 하는 얘기입니다. 분명히 주님 앞에 예배하러 올 때마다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것이 무엇인가? 단 한 가지잖아요. 믿음이잖아요. 오직 변함없는 진실된 믿음을 하나님은 요구하고 계시잖아요. 그래서 히브리서 기자는 이렇게 선언합니다. 주보에 나와 있는 대로 합독하겠습니다. 시작. 믿음이 없이는 기쁘시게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아멘. 그렇습니다.
상 주시기를 기뻐하시는 하나님이셔요. 그러니까 믿음을 가지고 주 앞에 나오면 기진하고 지친 몸으로 나왔다 할지라도 예배하는 중에 그 피곤함이 사라지고요, 어떤 연약함과 질병까지도 치유되고 해결되는 하나님의 상이 분명히 주어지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보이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은 그야말로 믿음의 채널을 가지고 하나님을 바라볼 때 주님은 나타나시고 그에게 명백한 증거들을 허락하여 주신다는 것, 우리 늘 기억하면서 주님만을 사모하십시다.
아멘.
주님만을 바라보고 따라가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될 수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며칠 전에 대구에 있는 소영이라는 청년이 문자를 보냈어요. 이제 계속 카톡을 통해서 제가 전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이렇게 참 경청하는 그 믿음의 자매인데, 목사님 저 방언 받았어요. 방언 은사 받았어요. 이렇게 문자가 왔더라고요. 얼마나 반갑던지, 얼마나 기쁘던지. 그래요. 하나님의 은사가 나한테 한 가지라도 나타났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나를 쓰시겠다는 거잖아요. 은사는 도구입니다. 일하는 도구입니다. 방언 은사를 받기 전보다 훨씬 더 기도의 사람이 되어져야 하나님께서는 더 큰 은사도 허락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은사를 주신 목적은 열매입니다. 그 도구를 가지고 열심히 일했을 때 그 일한 만큼 아름다운 열매가 결실될 수 있도록 하나님이 역사하신다는 거죠. 그래요. 방언에 대해서 지금 설교하는 시간은 아니지만 방언은 성령께서 내 혀를 사용하셔서 내 영 속에 꼭 필요한 내용들을 간구하시는 것이 성령의 은사 가운데 있는 방언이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을 해야 돼요. 제가 이제 있던 교단에 어, 뭐 우리 한국에선 다 아는 조용기 목사님, 그 목사님이 소련에, 그러니까 러시아 아닌 예전 소련에 집회를 갔을 때 분명히 예정된 통역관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현장에 갔는데 그쪽에서 사정상 통역관이 못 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조용기 목사님이 하나님 앞에 그 순간 기도했다는 거예요. 주님 어떻게 해요? 생명의 씨앗을 뿌리기 위해서 왔는데, 복음을 전하러 왔는데 통역관이 준비되지 못했다 그러니 어떡합니까? 간절하게 주님께 묻는데 방언으로 설교해라. 그 음성이 너무 명백하게 들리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강단에 서서 성령께서 이끄시는 대로 그냥 방언으로 설교를 했다는 거죠. 예배를 마치고 나니까 무엇 때문에 통역관을 구했냐고, 이렇게 소련말을 잘하면서 왜 그랬냐고. 그래요, 그렇습니다. 우리 모두가 은사를 사모하는 것 참 귀한 자세입니다. 병 고치는 은사도 마찬가지고, 특히 주의 종들은 지식의 말씀, 지혜의 말씀을 구하는 그런 기도가 꼭 필요하죠. 하나님의 말씀을 아무리 많이 봐도 하나님이 그 정확한 뜻을 깨닫지 못한다라면 정말 너무너무 아쉽고 안타깝잖아요. 제가 메시지를 전할 때마다 율법과 복음에 대한 말씀을 전하면 거기에 대한 오해를 가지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율법도 하나님 말씀이에요. 하나님 말씀 아니라는 얘기 저는 한 적이 없어요. 다만 용무와 목적이 다르다는 거죠. 율법은 죄를 깨닫게 하는 법이라는 거죠. 죄와 사망의 법이라고 사도 바울도 분명히 로마서를 통해서 선언하고 있잖아요. 용무와 목적이 다르다는 거예요. 율법을 지킴으로써 구원을 받을 수 있는 육체는 이 세상에 하나도 없다는 거지요. 그러니까 선악과를 본 적도 없고 만진 적도 없고 따먹은 적도 없지만 율법을 통해서 아, 내가 죄인이구나 하는 고백이 나오도록 율법이 주어졌다는 것을 깨닫자는 거죠. 그 율법의 정죄를 받아야만 복음 앞으로 나올 수 있다는 겁니다. 아, 내가 영원히 망할 수밖에 없는 죄인이구나. 율법의 육백십삼 가지 그 모든 조항 가운데 육백십이 가지를 지켰다 할지라도 한 가지만 저촉되면 역시 그도 율법을 범한 자거든요. 그래서 율법을 범했을 때 살려주는 이 구원해 주시는 메시아는 오직 예수밖에 없으니까 그 예수께로 나오도록 하기 위하여 하나님께서 먼저 율법을 주셨다는 것 우리가 깨닫고요. 오직 아들을 통해 주신 하나님의 말씀, 그 말씀만 진리다. 그러니까 율법은 말씀이 아니다, 하나님 말씀이 아니다라는 말로 오해를 하는 것 같아요. 율법은 진리가 아니라는 겁니다. 죄의 법이지 우리를 자유케 하는 진리가 아니다 하는 것을 저는 계속 선언하고 있는데, 글쎄 모르겠어요. 예전부터 그게 이렇게 완전히 세뇌가 돼서 그런지 몰라도 올바로 알아듣지 못하는 그런 목사님도 없잖아 계시더라고요. 저는 참 그런 부분이 너무너무 안타깝기도 하고요. 어쨌든 중요한 것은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두려워할 것도 없고 염려, 근심, 걱정할 것, 불안해할 것 아무것도 없지만 이타적인 염려는 하라는 겁니다. 다른 사람을 위해서 혹 하나님의 은혜에 이르지 못할, 못하는 자가 있을까 봐 두려워하고 쓴뿌리가 날까 봐 그것 때문에 다른 사람이 또 더러움을 입을까 봐 두려워해야 되고, 마땅히 장자의 명분을 판 에서처럼 망령된 자가 있을까 봐 두려워하라는 거죠.
이 세상 기왕이면 행복하고 풍성하게 풍요롭게 살면 좋죠. 그러나 그것 때문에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놓쳐버린다면 그보다 더 억울한 일 없고 불행한 일은 없다는 것을 우리가 명심을 하고, 이 세 가지 염려는 늘 주님 나라 들어가는 그 순간까지, 특히 복음을 전하는 그러한 전도의 사람으로서 마땅히 염려해야 될 내용이라는 것 기억을 하고, 우리 모두 끝까지 주님 맡겨주신 사명 잘 감당해서 주님 나라에서 큰 상급과 면류관을 받아 쓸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모두 다 될 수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라 주님은 말씀하셨지만 타인의 영혼을 위해서 그들이 구원에 이르지 못할까봐, 혹 쓴뿌리가 나서 그들이 또 실족하게 될까봐, 더러움을 입을까봐, 혹은 현실의 문제 때문에 장자의 명분을 경홀히 여겨 팔아버린 망령된 자가 있을까봐 우리는 늘 염려해야 된다 하는 것을 오늘 본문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가 다 하나님의 뜻을 바로 알고 끝까지 이 믿음의 길을 걸어가고 달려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교회 소식 주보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지난주 월요일, 화요일 이틀 동안 합동총회 목회자 부부 영성 세미나가 강원도 원주 치악산 명성수양관에서 은혜 가운데 잘 진행이 되고 마쳤습니다. 이번 주 금요일 날 사단법인 한국장로교 총연합회 제사십일 다시 삼 차 임원회가 종로 오가에서 기독교 회관에서 진행이 됩니다. 위에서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드린 예물 위해서 기도하고 축도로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십일조와 헌물을 주 앞에 드렸습니다. 우리의 몸을 드리고 시간을 드리고 주님을 예배하였습니다. 주님, 우리의 삶을 주님께서 받아주시고 생활의 현장에서 끊임없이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믿음의 증거들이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하늘의 귀한 상급으로 쌓여지게 하시고 이 예물이 쓰여지는 곳곳마다 창조주 하나님의 생명의 역사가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어둠이 물러가게 하시고 참된 빛으로만 가득 채워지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영원하신 사랑하심과 보혜사 성령 하나님의 내주교통 인도하심과 축복하심이 세 가지 두려워할 것을 내가 정말 두려워하면서 오직 하나님의 은혜가 나타나기를 사모하면서 이 믿음의 길을 걸어가리라 결단한 하나님의 사람들 머리 위에, 그 가정과 자녀들과 경영하는 모든 일들과 삶의 자리 위에, 또한 주께서 피로 값주고 세우신 주님의 모든 교회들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아멘.